안녕 여러분, 조디입니다. 자, 오늘은 뭘 얘기해 볼 거냐? 바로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아주 빠르게 얘기할 테니까 천천히 들어요. 당신이 만약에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싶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뭐냐? 한 시 이후에 탄수화물을 줄여보는 겁니다. 아예 안 드시면 제일 좋고요. 하지만 내가 수면이 새벽 세 시다, 막 일을 하고 막 힘들고 막 그런데 줄여라. 그건 너무 힘들고요. 어떻게 해야 된다? 내가 한 시 이전에 충분한 칼로리를 섭취를 하시고 한 시 이후에는 최대한 단절을 해보세요. 제가 지금 체중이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 우와, 물 빠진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건 아니고요. 물을 충분히 먹고 음, 뺀 거예요. 저는 사실은 지민다우스라고 헬스장을 하나, 두 개의 회원수가 무려 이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케어를 하고 있어요. 물론 제가 다 피티를 하는 건 아니고 제가 피티하는 인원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백, 뭐 한 명, 백 명 정도 되거든요. 그분들 다이어트를 시키고 오랫동안 뭐 팔 년 동안 저는 이 체중을 찾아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꽤 있었는데 그런 분들도 제가 요 조건, 첫 번째 조건 뭐? 한 시 이후에만 탄수를 먹고 한 시 이후에는 탄수화물을 먹지 마라. 그것만 하셔도 충분히 일단은 정리가 됩니다. 두 번째, 음, 수분량을 조금 늘리는 거예요. 으, 이렇게 먹으라는 게 아니고 어쩌다가 목이 말라서 먹는 게 아니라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의 입을 축일 정도로 한 모금씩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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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렇게 드시게 되면 실제로 컨트롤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점점 소변이 나가게 되고요. 이게 이렇게 되면 파이프 라인 안에 물이 가득 차면 물이 들어오는 순간 물이 나가게 되겠죠. 하지만 그게 대부분 잘 안 돼요. 그래서 목이 안 마르니까 물이 안 마른 거예요. 근데 어, 목 말라! 이거는 몸에서 응급신호. 너 지금 당장 물을 마셔. 안 그러면 너는 큰일 날 수 있거든. 그리고 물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허리가 아파, 다리가 아파, 운동 말고 물부터 드셔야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 디스크의 거의 팔십 퍼센트는 물이에요. 자, 디스크가 쭈그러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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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지겠죠? 근데 빵빵하게 차 있어요. 음. 나 튼튼하게 버틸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해야 된다? 허리가 아프고 몸이, 우리 몸에 제일 중요한 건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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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드셔야 됩니다. 요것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한 시 이전에 뭐? 탄수. 한 시 이후에 뭐? 단당이 들어가는 건 일체 제한을 하시고요. 뭘 드신다? 고기랑 <laughs> 야채만 드시면 돼요. 언제까지? 수면 전 세 시간까지는 드셔도 돼요. 저는 요 룰을 지키면서 하거든요. 실제로 많은 다이어트를 말씀하시는 분들이 아주 어렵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쉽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뛰기만 하면 된다고 말씀하시고, 그게 저는 실제로 실행이 쉽진 않다고 봐요. 그리고 지금 말하는 것도 물론 제가 쉽다 얘기하지만 한 시 이전에 탄수를 먹고 한 시 이후에 아침에 무슨 밥이 들어갑니다. 근데 저는 아침에 라면을 두 개를 끓여서 먹고 막 이러거든요. 빵을 먹고 지금도 여기 보면 빵들이 있어요. 왜? 한 시 이전에 먹어야 되니까 항상 응급. 음. 자, 요렇게 드시고 물 드시고, 음. 삼 주 뒤에 몸이 확 바뀌기 시작할 거예요. 저는 아까도 말했듯이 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 체중이 정리가 될 거예요. 요렇게 하시면 정리가 됩니다. 뭐가? Body fat.